아, 우리 지금 포항에 있는 수산시장에 왔는데, 예, 수산시장에 오시면 당연히 이게 포항에 나는 모든 해산물이나 회를 드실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 그냥 해산물 파티로 생각하셔서 편하게 맛있게 잘 먹으면 되니까, 그러면 우리 빨리 두 번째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아,
와, 벌써 이렇게 상에 차렸는데 어, 어 근데 진짜 반찬, 밑반찬이 그렇게 많은지 많지는 않거든요.
진수성찬이 나왔어요. 와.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박달 스페셜 세트인 것 같은데 우리 사장님한테 여쭤보고 자세히 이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음. 음.
사장님!
사장님, 혹시 박달대게랑 일반 대게랑 다른 점이 있나요?
일반 대게는 이제 저희가 평균적으로 볼 때 일반 대게 살수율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를 봐요. 그거를 이제 일반 대게로 하는데, 일반 대게가 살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차면 앞에 박달자가 붙어서 박달대게가 되는 거예요.
어. 아, 살이요?
예, 살수율이.
아, 살이 꽉 찬 대게를 박달대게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살이 꽉 차서 박달나무처럼 꽉 찼다 해서 박달대게인 거예요.
혹시 대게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주시겠어요?
대게는 이제 다른 소스에 찍어 먹으면은 고유의 맛이 없어져서 그냥 그대로
네.
음.
드시는 게 좋아요. 제일 맛있는 부분이 집게발인데 칼집을 낸 이유가 이렇게 하면 쏙 나와요.
네. 아, 역시.
살이 꽉
예.
와, 살이 진짜 많아요.
찼어!
그러면은 이제 많이 배고프시니까 대게 이렇게 메인 메뉴부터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아까 다리를 드셔보실래요?
네. 네. 그러면 제가 아까 사장님이 주신 이 대게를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네. 아, 그렇죠. 네. 네.
알이 꽉 찼어요. 아니, 속이 꽉 찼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네. 음, 맛있겠다.
음,
어때요? 맛있죠? <laughs> 아우, 비주얼만 봐도.
감동이야.
아, 진짜 그렇게 맛있, 그렇게 맛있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아, 진짜요?
입에서 바다 향이랑 꽉 찬 대게살이 사르르르르르 녹으면서 이 풍미가 확 바다 내음이 확 오는 게 너무 맛있어요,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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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대게는 원래는 바닷가 근처에 먹어야 더 맛있거든요.
음. 한번 드셔보세요.
확실히 서울에서 우리 먹는 거랑 많이 다를 거고요.
음.
저는 그러면은 네, 대게 다리를 먹게요.
대게 다리. 대게 긴 다리. 아, 맛있겠다.
아, 진짜로 살이 가득이니까.
음.
음, 달달하네.
음, 속이 달죠.
음, 어, 왜 이렇게 달달해요?
너무 맛있다.
어, 근데 혹시 이렇게 와서 대게를 먹는 게 맞는 거네.
음. 바닷가 근처에 오면 질리잖아요.
네.
대게를 먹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지금 내가 딱 보이는 게 이쪽에 물회예요, 물회. 근데 이제, 어,
물에. 근데 좀 다른 데랑 틀리게 물이랑 안에 내용물이랑 따로 주네요.
어. 그러니까요.
음, 보통은 말아서 주잖아요.
원래 보통, 음.
근데 여기 따로 주는 약간 간짜장 같은 느낌이네요, 여기는. 음, 배랑 오이가 들어가 있어서 시원하고 새콤달콤하고, 또 이게 그냥 국물이 아니라 육수가 아니라 보시면 살얼음이에요.
네. 네.
얼려서 갈은 건가?
얼려서, 네.
대게 라면이 끓여서 나오는 거는 많이 먹었는데 이렇게 눈앞에서 직접 끓여서 먹으니까 훨씬 더 별미네요.
국물도 진짜 시원할 거고 되게 진할 것 같아요.
왜냐면 대게가 조금 들어간 게 아니라 아까 보니까 대게가 거의 반통이 다 들어갔어요, 라면에.
네. 와.
그래서 이게 그냥 대게 향만 나는 대게 라면이 아니라 이런 다리가 반통이 들어갔어요.
아.
지금 사장님이 작게 잘라놓은 건데 이렇게 대게 다리 하나만 들어가도 너무 맛있는데 이게 대게 다리가 반쪽이 다 들어갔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 지금.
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그렇게 끓일 수 없- 없는 게 자체가 굉장히 아쉽거든요.
진짜. 음. 음. 그니까. 아, 이 꼬들꼬들한 면발 좀 보세요.
아,
와, 진짜 영롱하다, 영롱해. <laughs> 이렇게 가지고 와서 음, 음, 음.
맛있죠? 혹시 국물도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아, 속이 확 풀리는 것 같아. 나는 어제 술도 안 먹었는데 왜 이렇게 여기가 확 내려가는 느낌이죠?
아, 원래 그래서 그게 라면의 힘이에요.
<laughs> 그니까요.
<laughs> 그럼 제가 한번 매운탕을
이 살 좀 봐요. 이게 서더리 매운탕이래요. 살이 아, 이렇게 통실통실하게 들어가 있어요.
어, 어, 국물부터 제일 중요한 거.
음. 어.
아, 아, 이것도 너무 시원하네요.
어.
깔깔하고 딱 보시면 여기 고춧가루가 되게 많잖아요.
음. 음.
근데 이게 아주 막 맵게 만드는 거 아니고 약간 깔깔하게 맛있는 이런 향, 이 고추 향이 되게
음. 칼칼하게. 음. 음. 근데 되게 야들야들해 보인다, 서더리가.
여기 밥도 비비면 짱인데.
음. <gasps> 어,
그래서 한번 제가 밥을 비빌게요.
밥 말아 먹어.
음, 밥을 말아서 보통 마무리는 항상 밥이잖아요.
음. 그죠. 한국인은 밥심이잖아요. 밥을 꼭 먹어야 돼요. 음.
음.
딱 국물 색깔이 시원해 보여요.
역시 밥이 있어야 돼요. 음, 맞아요. 어, 진짜 맛있다.
음.
역시. 음.
아,
맛있겠다. 제일 맛있는 분이.
찐이다, 진짜.
네, 아우.
한번 먹어볼게요. 이 영롱한 자태를 보세요. 아,
맛있죠?
음,
어, 되게 좋아하시구나.
음, 너무 맛있어. 이게 게, 게장의 그 고소한 향과 참기름이랑 이 깨랑 김이랑 조화가 너무 잘 돼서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음, 너무 맛있어.
네. 우리 오늘 이렇게 회로 시작했지만 좀 색다르게 마무리를 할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 우리 세 번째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네. 색다르게. 네.
헬로 팔도 먹고 고고!
고고!